자, 먼저 요거 반갑습니다. 2편. 이거 뭐 별건 없는데 이게 V스타, 원래 이런 거는 관심이 없는데 그냥 사왔습니다. 자, V스타 멋있네. 이게 자석인가? 자석 아닙니다. 네. 타임게이저 5개, 스페이스 저글러 5개, 그리고 자, promo 리피아. 리피아 이쁘니까. 예. 리피아 2개 넣어주겠습니다. 자, V스타. 자, 그러면 먼저 스페이스 저글러. 이제 다 좋은 게 나올 게 없어요, 여기는. 예. 그래도 여기는 완전 대박 아니면은 나와도 꽝인 카드들이라. 왜 노이즈가 생기지? 자, 이게 파장 때문에 이게 왜 가끔 영상에 선이 가더라고요. 검은 선이. 자, 링곰, 동미러, 동탁군, 고라파덕, 아그놈, 마그탕, 레돈벌레. 아, 다 벌레야. 동미러, 뒤에 하나, 하나, 둘, 셋. 아, 여기서 뭘 기대하는 게. 사랑동이, 다크라이, 다크라이. 자, 타임게이저 5개. 타임게이저가 많네. 이게 카드가 오래돼서 안에서 휘어가지고.
웃기만 해봐라, 씨. 자, 자망칼, 수륙챙이, 대검기, 스완나, 수륙챙이, 아이, 훔쳐, 교체카드, 왕구리, 부케인, 스완나, 레지스틸, 신비록, 유채, 꽝, 역시 꽝. 이래서 promo는 하는 게 아니야. 스완나, 입차트, 코일, 윈디, 램펄트, 발챙이, 오, 이브이, 유채, 자포코일, 드레디어, 썬더볼트, 워글, 썬더라이, 왕자리, 오리진, 디아루가, 신비록. 자, 신비록 2마리. 자, 마땅한 hit은 없습니다. 코일, 요싱리스, 썬더라이, 잠자리, 가디, 강챙이, 신비록 3마리째. 아, 이것도 낫팩도 그렇게 사람이 와서 다 쓸어갔다는 건 낫팩도 서치가 거의 끝났다는 얘길 거예요. 네. 대검기. 자, 꽝. 자, 바이올렛. 아니, 어떻게 긴장되는 카드가 팩이 없어. <laughs> 아, 진짜.
이건 잘 나오네. 델빌, 피콘, 화강돌, 빠모, 미모사, 윈디, 코일, 망망이, 럭키, 꽝, 꽝꽝, 빠모트, 둘루네, 가디, 아, 빠르모트, AR 그래도 하나 나왔네. 야돈, 귀여워서 봐준다. AR 하나 또 있네. 하나, 둘, 셋. 거미. 반짝이는 거 하나 있다. 오! SR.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laughs> 페퍼. 오, 첫 SR. 아, 미모사가 나왔어야지. 여섯. 왜 6개지? 10개인 줄 알았더니. 하나를 더 주셨나, 이것도? 그래도 낫팩에서 SR도 나오고. 자, 이제, 아이고. 한 팩 분량이 아예 안 나왔네. 시작한 레더, 데덴네, 워글, 은벳, 렌트라, 날생마. 야, 뭐야? 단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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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나뇽, 레지에케이, 스컹탱크, 자, 마지막 5개. 자, 제발 마지막 포니타, 영구스, 헤라키온, 꽝, 꽝, 냄새꼬, 세비냥, 꽝, 라이츄, 민용. 완전 단무지로 끝나네. 아, 요가렘, 민용.